이건 하는 겁니까? 아, 그럼 좀 제대로. 아, 예. 어이구.
설명해 주신 이 책에서 읽어보면 조금 논리적으로 말해서 그 자유라고 하는 거는 본능적 자유가 아니고 신이 내려준 인간의 자유라는 건 신이 내려준 천부적 권리다.
네. 네.
우리나라 지금 천주교에도 지금 이 진보주의자 내지는 그런 자유를 억압하는 큰 국가 그런 쪽에 편드는 천주교 그 무슨 신부나 또는 이런 사람 엄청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신을 안 믿는 사람도 자유를 존중하는데 왜 신을 믿는 사람들이 자유를 부정하는 쪽에 줄을 서는가?
네.
예.
글쎄요.
우선 그 이제 자유라는 게 유럽이나 미국인의 자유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하고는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유럽이나 미국은 사실 유럽 같은 경우는 자유를 쟁취하기 위해서 수백 년 막 그 또 혁명으로 피를 철철 흘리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자유를 쟁취한 역사가 진짜 그 유전자에 진짜 피로 새겨진 거고, 미국도 독립운동을 통해서 자유를 쟁취했기 때문에 자유는 인간이 지금 표현을 했지만 천부인권이지만 인간이 진짜 이 피와 노력으로 쟁취했다 이런 자부심 내지. 그러니까 심지어 국가가 마스크 쓰래도 싫다는, 국가가 시켜서 싫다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이제 요즘은 다 쓰지만 그런 식으로 자유는 그런 식의 어떤 역사적인 투쟁 과정에서 DNA로 각인된 게 자유인데, 우리나라나 남미 같은 거는 그런 자유 감각이 없잖아요. 그냥 뭐 수입이 되고 주어진 거고, 이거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데 사실 자유가 여기까지 오긴 엄청난 그 피해 역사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잊어버리고 있으니까 그런 우선 좀 그런 차이가 좀 있겠다 그런 생각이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종교인들이 왜 그러냐는 뭐 저도 이해를 못하니까 그분들한테 여쭤봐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유, 이 보수는 자유가 그렇게 피를 통해서 쟁취한 거라 그게 인간을 존엄하게 하고 또 결과적으로 번영을 가져온다 이런 사상의 그런 이제 생각이 강하다면은, 평등주의자는 그런 것보다 그렇게 자유가 돼서 그 자유로 인해서 지금 불평등이 생겼지 않냐, 이걸 고치겠다. 그러니까 약간 좀 이렇게 시계열적으로 보더라도 자유가 와서 자유방임이 돼가지고 이 불평등한 사회를 고쳐야 된다. 여기다 방점을 찍는 게 진보주의자가 아닌가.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유가 배를 부르게 해줬는데 배가 부르다 보니까 배가 아파져서 이걸 어떻게 하느냐. 이 뒤쪽에 방점이 찍힌 게 진보주의자가 아닌가. 그래서 그 사람들은 신앙인이긴 해도 이게 더 급하다 그렇게 아마 믿는 모양이 아닌가, 뭐 저로서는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리고 참 사람이 아까도 이제 미국의 그 60년대를 골드워터 같은 사람은 위기다 그랬지만 또 진보주의자들은 가장 그리운 시대다 그렇게 보고 있다고 그러듯이 참 그걸 또 어떻게 우리가 관용적으로 이해하냐, 이것도 참 우리에게 주어진, 근데 이게 이제 이른바 그 사람의 생각은 미워해도 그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 이제 그런 말이 있는데 그게 참 쉽지 않은 거죠. 근데 참 이 사람들의 머릿속은 참 복잡해요. <laughs>
우리나라에 이런 제대로 된 보수주의자 정치인이 있다면 누구를 그나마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극단 이렇게 가진 않더라도 그나마 베리 골드워터가 말한 제대로 된 보수주의자.
예.
근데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베리 골드워터를 지금 60년 전에 미국 인물을 우리나라에 데리고 와서 이 사람이 모델이 될 수는 없죠. 근데 단지 이제 그 사람이 그 어떤 역사적인 순간에 자기의 그 뭐 쉬운 얘기로 선거에 나와서 떨어질 줄 알면서도 자기 주장을 내세운 그런 인격이나 어쨌든 용기, 희생정신은 충분히 우리가 배울 점이 있죠. 그렇지만 이 사람이 내세웠던 생각을 그대로 우리나라에 적용하는 거는 무리겠죠. 그죠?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하물며 우리나라는. 예를 들어 복지 문제만 해도 우리나라가 보수로 가서 복지를 안 한다고 그럴 수 있겠어요? 복지를 해야죠. 근데 이제 문제는 복지를 해도 복지하는 방법이 진보적인 방법이 있고 보수적인 방법이 있겠죠. 차이는 복지를 실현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지 않겠어요? 세금 걷어서 쫙 나눠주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어떤 제도로서 시장을 조절해서 평등을 실현하자 이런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한 가지 아까 이제 본론 시간에 시간이 없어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 가만히 보면은 보수주의는 불평등에 관심이 없나 그런 오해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죠. 우리 사회의 가장 큰 문제가 불평등이다 그러면은 보수주의도 무엇보다 먼저 불평등을 해결해야 돼요. 단지 해결하는 방식이 다를 수가 있겠죠. 걷어서 나눠주자 이걸 하기보다는 야, 그럼 시장을 어떻게 고쳐, 노동시장의 제도를 어떻게 바꿔서 시장 기능을 통해서 불평등을 완화하자 이렇게 접근하는 거죠. 그러니까 보수와 진보는 목적이라기보다 사회를 바꾸는 수단을 어떻게 사용하냐가 방점이 더 커요. 그렇지만 결국에는 어떤 사회를 지향하는 사회가 다르죠. 진보주의는 이상적인 사회, 보수주의는 그렇게 사람이 이상적인 사회를 유토피아를 설계할 수 없다. 조금씩 고쳐나가는 거다. 이렇게 보니까 지향하는 바가 다르지만 가장 큰 거는 당장 이런 문제에 어떤 방식을 동원할까, 그 부분에서 제일 큰 차이가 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수주의라고 해서 불평등을 외면하면 안 되죠. 진짜 뭐 지금 이 시대의 제일 큰 문제는 불평등이라면은 보수주의야말로 과감하게 뛰어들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우리나라 정치인 중에 구체적으로 어떠냐 그러면은 딱 떠오르진 않아요. 일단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이런 뭐 책을 쓰든지 이런 방면에 그걸 발표하지 않고, 또 정치인들 개인적으로 만나보면은 이런 식의 의견을 표명하는 게 자기한테 정치를 마이너스가 된다는 피해심이 많아요. 굉장히 건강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다 얘기를 못해요. 예. 우리나라 지금 이런 분위기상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표명을 잘 자신 있게 선거에는 당장 불리할 거예요, 아마. 이런 식의 하면은. 그러니까 그걸 각오하고 하는 분위기가 아직 좀 없는 것 같고, 더 근본적으로는 그렇게 본격적으로 고민하는 경우에 좀 드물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정치인들이야말로 이번에 이제 뭐 21대인가에 국회의원 많이 들어왔는데, 제가 가장 인상적인 게 작년에 선거 끝나면 이제 초선 의원들 인터뷰가 쭉 나오잖아요. 거기 봤는데 뭐 30대 초반에 여자 변호사가 이제 초선 당선됐어요. 근데 그 사람 인터뷰하는데 그러더라고요. 사실 저는 작년 연말까지 정치인된 생각을 못했습니다. 4월 초에 선거, 석 달 전까지 자기가 정치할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별안간에 스카우트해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아까 아이젠하워 대통령 얘기했지만 당선될 만하면 그런 사람이 뭐 국민의힘도 갈 수 있고 민주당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석 달 전까지 자기가 정치할 걸 생각 못했다. 참신해서 좋은 것 같지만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비교적 이렇게 이런 문제 깊이 생각을 안 하고 또 그런 거를 표명을 하면 손해다 그런 또 있고, 그래서 별로 개인적으로는 발견 못했어요. 오히려 또 뭐 여러분들도 뭐 신문지상이나 보면서 정치인들을 평가하면 되지 않겠어요. <laughs>
그냥 지역 때문에, 지역주의 때문에, 예, 학연 이념 때문에 그냥 고향이 거기니까 국회의원 되려고 거기로 간 거고.
지역, 학연, 인연. 네. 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제 정책 이념에서의 보수주의와 현실 정치에 있어서의 양당의 그 정책과 이제 추구하는 당선 당규는 전혀 일치하지 않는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를 회장님 당장 고쳐야 된다가 아니고 그런 현실은 인정해야죠. 또 그게 이제 그런 현실로 움직여 가니까. 그렇지만 이제 그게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미국만 해도 아까 이제 위원장님 설명했듯이 19세기에는 오늘날 공화당하고 민주당이랑 오히려 가치가 노예제를 두고 반대의 길도 걸어오고 그랬었거든요. 그랬던 게 이제 1920세기 중후반부터 이런 이념, 오늘날 현대적인 이념이 정렬됐듯이 시간이 걸리겠죠. 그래서 뭐 당장 우리나라 뭐 보수 진보당이 뭐 이념에 따라 갈라져야 된다. 그거는 현실적으로는 약간 무리한 주문이고, 그거에 따라 정치를 해야 된다. 그것도 너무 그거는 엄격한 기준이죠. 그렇게 정치가 성립 안 할 판이니까. 그렇지만 지금 이렇게 드러난 이제 수십 년 동안 드러난 문제를 보면은 그런 부분이 충분히 앞으로 좀 개선이 서서히 돼 나가야겠다. 그렇지만 오늘날 현실까지는 뭐 정치가 현실을 무시하고는 안 되니까 그런 측면이 강하다는 문제의식은 필요해서 앞으로 점진적으로 좀 개선해 나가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진보적인 학자들은 지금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을 다 보수적인 정당으로 봐요. 그래서 한국은 전반적으로 다 보수화했다. 그렇게 봐요. 또 진보학자들은. 예. 그러니까 이게 참 그 가치관이라는 게, 이념이라는 게 사람마다 상당히 좀 이렇게 꼭 같을 수가 없죠.
베리 골드워터가 쓴 책 이 중에 제 마음에 딱 단 게 법을 만드는 게 아니라 인간의 자유와 기업활동의 자유를 침해하는 법을 폐기하는 것이다. 개인의 자유나 기업활동의 자유를 강조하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럼 그런 각도에서의 과연 우리나라 보수주의가 있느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원래 지식계나 미국에서는 여기도 이제 메모도 해드렸지만 인문계 계통의 대학교에서는 90%, 이공계는 70% 이상이 진보주의자다. 당신이 이제 어떤 이제 그렇게 대답이 있다고 이제 그런 이제 통계 결과도 있듯이 이제 지식계나 문화계, 젊은 사람들 이런 쪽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그러저러한 이유로 진보에 대해서 일단 이렇게 친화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 보수가 진짜 제대로 무장을 해서 진짜 설득을 해 나가야 되는데 지금 회장님 지적했듯이 보수로 이렇게 무장된 지식인들이든지 우편 리더가 드물다. 그래서 그런 농담이 있어요. 다른 사람한테 아니면은 자기의 사랑하는 자녀에게 보수 또는 보수주의가 무엇인지 당신이 한 10분 정도 조리 있게 설명할 수 있겠냐. 보수주의라고는 본인이 그러는데 뭐 몇 가지 느낌으로 난 보수주의자다 그런 걸, 물론 보수주의자죠. 그렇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견해를 10분, 20분 조리 있게 아들이건 딸한테 한번 설명해서 설득해 볼 수가 있느냐. 그런 농담이 있듯이 참 그게 이렇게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껴도 그 쉽지 않은 내용이죠. 그리고 뭐 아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위원장님이 지적해 하셨듯이 미국 같은 나라도 이념이 뭐 거꾸로 됐다가 이렇게 뒤집혔다가 이게 이제 1세기 걸쳐서 정립을 된 거니까 지금 당장 우리나라가 원론에 안 맞아서 잘못했다 그러기보다 그런 경랑기를 헤쳐나가는데 오늘 제기했던 이런 문제의 어떤 핵심을 이해하고 그래서 당장 바꾸자 이거는 비현실적인 거고 적어도 이런 인식의 토대를 가지고 진짜 노력해 나가는 하나의 밑바탕으로 삼자 그런 얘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원칙적인 잣대를 가지고 지금이 잘못됐다, 너네는 사입이다 이렇게 또 매도를 해도 그 사람들도 억울할 겁니다. 뭐 우리가 제대로 뭐 해볼 게 뭐 있었나 마. 이런 고민을 해볼 수도 없었고 뭐 정치에 입문하는 것도 그랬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통적인 이해를 가지고 좌든지 우든지 보수 진보 이런 게 갈등할 수밖에 없고 이것이 대치할 수밖에 없고 이것이 어느 정도 대치라는 게 국가 정체성을 어떻게 가져가는 거고 이게 없으니까 뭐 그냥 주장이 그냥 이렇게 들쭉날쭉 이걸 어떻게 뭐 국가 정체성으로 나라가 지금 이게 뭐 어디로 가자는 나라예요. 그래서 이게 이런 어떤 공통적인 이해 바탕에서 이제 앞으로 나가는 그런 어떤 출발점으로 삼자 그 정도고 현실을 너무 엄중히 묻다 보면은 그냥 비평가 수준으로 지나가는 거고 그런 것 같고 아까 이제 회장님이 법 전문가니까 그러시지만 우리나라처럼 특별법이 많은 나라가 드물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회가 입법부가 아니죠. 왜 그러면 중요 법률은 전부 행정부에서 만드니까. 중요 법률은 행정부가 만들고 국회의원들은 뭐 강간 사건 나면 뭐 그거 방지 특별법, 뭐 사기 사건 나오면 뭐 무슨 사기 사건 특별법, 뭐 이게 통학로에서 교통사고가 나면 뭐 교통사고 특별법. 근데 사실 특별법은 없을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국회의원들이 만드는 건 특별법이고 짝이 끼고 요 어떤 규탱이 이슈 난 걸 만들지 진짜 국가의 운명을 거는 법률은 전부 법제처가 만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도 이제 과제죠. 우리나라 현실인데 그런 어떤 입법에 관한 문제도 어떻게 가져갈까. 그래 뭐 그냥 이 기본 법률을 놔두고도 특별법이 난무하니까 아주 오히려 그 법 질서가 더 법은 사실은 심플하고 기본적인 게 규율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아까 법 말씀하셨는데 우리나라 그 국회 입법 문제도 그런 문제도 참 앞으로도 계속 특별법 나오지 않겠어요, 지금. 예. 그런 문제도 참 큰 그 해결 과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장님이 뭐 아까 그런 말씀하시고 너무 자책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그러지 않으면 이 나라 정치가 현실적으로 못 움직이겠으니까. <laughs>
고맙습니다.